그래서 Revit에서 뭔가를 만든다 그러면 일단은 카테고리 선택이 중요해요. 왜냐면은 기본적인 어떤 설정이 좀 들어있잖아요. 아니면 저희가 다 그 기본 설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패밀리에서 새로 작성을 눌러서 패밀리 템플릿 중에 미터법 문이 아니고 창, 미터법 창을 찾아서 쓰시면 됩니다. 근데 이 창에도 보면은 그냥 창이 있고 커튼월이 있고 뭐 두 가지 정도 있네요. 그 얘를 쓰셔야 돼, 이거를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터법 창이라고 하는 템플릿을 열어주시고요. 그러면은 얘도 동일합니다. 이제 3D 같이 열어서 모양 보면은 개구부가 구멍이 뚫려 있어요. 구멍이 뚫려 있는데 요 앞에 있는 개구부 절단이라고 하는 패밀리로 뚫어 놓은 건데 얘가 약간 못 뚫는 경우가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지우고 보이드로 만든다라고 설명드렸었는데 이쪽에 보면은 작성 메뉴에 보면은 개구부라고 하는 도구 있어요. 이 도구로 뚫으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 도구로 그냥 사각형 그려 놓으면 뚫려요. 그리고 웬만하면은 벽체끼리 결합했을 때 뚫리긴 뚫려요. 연결되는 벽을 뚫어주긴 하는데 가끔 가다가 좀 거리가 좀 먼? 그러니까 뭐 두 겹, 세 겹이나 이렇게 뭐 좀 떨어져 있거나 거리가 멀거나 이러면 이 두 개를 결합하면 여기서 창을 뚫어놓고 결합하면 자동으로 뚫리긴 뚫리는데 안 뚫릴 때가 있어요. 안 뚫릴 때가 있어서 그냥 보이드로 다시 만들어서 쓰는 경우가 아직까지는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저희가 얘를 지워버리고 그럼 그냥 벽 하나 남죠. 그 다음에 이제 평면도 보시면은 외부, 내부, 그러니까 여기가 실내 쪽이고 여기가 실외 쪽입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입면도를 보더라도 이쪽에서 보는 입면도를 볼 거라면 실내 쪽을 눌러서 보면 되겠죠. 저희는 안쪽에서 보는 상태 또는 뭐 안쪽에서 보는 상태로 그릴게요. 내부를 열어보시면은 창문의 높이, 그 다음에 창문의 실 높이, 그리고 헤드 높이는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그래서 이제 헤드 높이까지 특성에 가서 보면은 실 높이만 돼 있고 헤드 높이는 뭐 어떤 프로젝트로 넘기면 자동으로 계산돼서 나와요. 그래서 헤드 높이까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폭하고 평면도에서 있는 창문 폭, 입면도에 보시면은 창문의 높이 그리고 실 높이 위치가 잡혀 있는 걸 확인하시고, 저희가 나중에 창문을 그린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참조 평면에 구속을 시켜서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평면도 열어서 얘도 벽이 하나 존재하고 벽체의 양 끝에 탭키를 눌러서 보면은 참조 평면이 하나 숨어 있어요. 외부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참조 평면이 하나 숨어 있고, 안쪽에 숨어 있는 참조 평면 눌러보시면 이거는 실내 라고 되어 있으니까 나중에 작업하실 때 작업 기준면을 찾아 쓰실 때 참고하시고요. 가운데 부분에 있는 거는 중심 앞뒤, 여기에 있는 가운데 부분을 수직으로 내려오는 얘는 중심 왼쪽 오른쪽이라는 이름을 가진 참조 평면이에요. 나중에 그 물체 그릴 때 작업 기준면을 알고 있어야 어느 작업 기준면에서 그리겠다 이렇게 지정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걔네들을 먼저 확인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개구부를 여기 이제 보이드로 구멍을 뚫어낼 건데 어느 작업 기준면에서 작업하는 게 유리할 것인가입니다. 물론 어디서 해도 큰 상관없지만 보이드니까 이왕이면은 여기서 하시는 게 이 면에서 앞뒤로 이렇게 해서 보이드를 앞뒤로 동일한 값을 주는 게 훨씬 더 정확할 거예요. 그래서 입면도 실내로 오셔서 보이드를 만들 건데, 입면도에서 그려서 보이드를 앞뒤로 돌출시켜서 구멍을 뚫으면 되는데, 보이드 돌출 상단에 보면은 설정이라고 뜨는데, 이제 이게 작업 기준면 UCS, 캐드로 치면 UCS를 지정하는 도구예요. 그래서 이것도 눌러서 이름을 선택해서 쓰는 방법이 있고 특정 물체의 특정 면을 직접 지정해서 쓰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물체의 면을 선택해서 쓰는 거는 추천드리진 않았죠. 물체의 면에다가 패밀리를 부착시켜서 쓰는 거는 나중에 이렇게 잘 분해가 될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작업 기준 면을 쓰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눌러보시면은 중심 앞뒤라고 하는 얘를 기준으로 작업을 하시는 게 가장 좋겠죠. 그래서 이름을 선택해 주시고 확인 누르면 3D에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 가운데 있었던 참조 평면, 여기다가 지금 UCS를 지정하신 거세요. 그럼 스케치를 해도 거기에 될 거고 이렇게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표시를 누르면 어디에 있는 건지를 확인할 수 있게 보여주는 거고요. 뷰어라고 하는 거는 일반적인 상황에선 쓸 일은 없는데 직각으로 내가 지정한 작업 기준면을 직각으로 보여주는 view를 찾아줘요.
그러니까 좀 예를 들면 유선형으로 생겨 있는 부분에 이렇게 생겨 있는 작업 기준면, 기울어 있는 부분에 작업 기준면을 가졌는데 여기다 작업 기준면을 지정했으면 평면 입면에서는 정확하게 수직으로 바라보는 view를 찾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자동으로 그냥 어쨌든 여기를 직각으로 볼 수 있는 방향의 view를 만들어주는 게 얘입니다. 근데 좋지는 않아요. 마냥 좋진 않은 게 정확하게 만들기에 좋다 이러진 않습니다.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기 때문에 써야 될 경우가 가끔 있는데 그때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자, 됐으면은 네모 그리시면 되죠. 보이드니까 네모 사각형 그리시고 AL 도구로 잠금 해주시고요. 이 다음 작업은 완료하고 3D에서 보셔도 되고 평면에서 보셔도 되는데 이렇게 보면은 작업 기준면의 중간에서부터 만들어졌어요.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돌출이 되어 있고 이 돌출로 만든 애는 시작 위치하고 끝 위치를 값으로 조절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참조 평면에 가서 보면은 여기를 기준으로 이쪽 면에서 이렇게 돌출된 걸 볼 수 있고, 얘를 어쨌든 왼쪽, 앞쪽, 뒤쪽으로 이렇게 늘려서 충분히 깊게 해서 그냥 파내시면 되죠. 굳이 여기 값을 조절하는 매개 변수를 만들 의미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충분히 적당히 여유 있게 이렇게 늘려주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어디서 하셔도 되는데 절단 도구를 이용해서 개구부를 파내주시면 되죠. 이게 간단한 거지만 만들었으면 바로 테스트를 해보시는 게 좋으세요. 테스트 하실 때는 크게 한번 바꿔보고, 내가 만든 것보다는 좀 큰 크기로 한번 바꿔보고, 작은 크기로 한번 바꿔보고, 이렇게 두 번 정도 했을 때 문제가 없으면 별 문제 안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 크게 한다고 해서 너무 막 크게 하시거나 이러면은 또 안 좋고요. 자, 여기까지 문제 없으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